오늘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허락하신 은혜의 말씀은 요한복음 9장 39절로 41절의 말씀을 가지고 소경되게 하려 함이라 이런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소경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가로되 우리도 소경인가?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소경되었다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저 있느니라. 아멘. 여기 이 요한복음 9장 이 본장은 전반부에 날 때부터 소경인 사람을 치유하여 보게 된 사건이 기록되고 있고, 그리고 후반부 본절은 눈먼 자들을 눈을 뜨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보는 자들을 소경되게 한다는 그 이유는 무엇인지 말씀을 통하여 같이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영적 소경에 대하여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39절에 보니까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소경되게 하리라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이 요한복음 9장 본장에서 다루는 소경의 치유기사를 마무리 짓는 예수님의 결론적인 그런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이 메시지를 통하여 우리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베푸신 은혜와 심판의 양면성을 깨닫게 되겠습니다. 즉, 소경되었던 자가 치유되고 믿음을 가지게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면, 거꾸로 눈을 뜨고 모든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거부한 바리새인들이 결국 영적 소경으로 계속 머문 것은 하나님의 심판인 것입니다. 이사야서 29장 10절로 14절 말씀에는 너희는 놀라고 놀라라. 너희는 소경이 되고 소경이 되리라. 그들의 취함이 포도주로 인함이 아니요 그들의 비틀거림이 독주로 인함이 아니라. 대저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는 신을 너에게 부어주사 너희로 눈을 감기셨으니 그러므로 내가 이 백성 중에 기이한 일, 곧 기이하고 가장 기이한 일을 나타내리니 지혜자의 지혜가 없어지고 명철자의 총명이 가려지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런 백성들이 선지자의 분명한 경고가 있었지만 그 경고를 믿지 않아서 마치 소경이 앞을 보지 못하는 것 같이 그런 답답함을 토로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기 10절에서 보면 여호와께서 깊이 잠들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들이 불신앙으로 인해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더욱 소경되게 해서 그 불신앙이 더욱더 불신앙으로 치닫게 하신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로마서 1장 28절에 사도 바울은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12장 47절에 보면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너를 심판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옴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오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근데 여기 39절에 예수님은 구원하러 오신다는 그 예수님께서 이러한 자들을 심판하고 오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심판하고 오신다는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직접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진리 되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결과 세상은 자연히 둘로 분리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구원을 받게 되고 예수님을 배척한 사람들은 멸망을 받게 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심판인 것입니다. 이 헬라어 심판은 분리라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결국 믿는 자는 육적으로 보지 못하나 영적으로 보는 자요. 이러한 자는 바로 영생의 축복을 받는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시고, 또 믿지 않는 자는 육적으로는 보나 영적으로는 보지 못하므로 이러한 자의 결국은 멸망에 이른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즉각적인 응답이 있어야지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40절에 보니까 우리도 소경인가 이런 제목으로 한번 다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9장 40절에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을 듣고 가로되 우리도 소경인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렇습니다. 멀쩡한 두 눈을 가진 바리새인들은 이처럼 자기들은 전혀 소경될 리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영적으로 소경임을 자기 자신이 시인하고 자신의 상태를 살펴서 슬퍼하며 구원의 빛을 시원한 사람들은 주님을 보게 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스스로 본다고 자만하면서 생명의 빛이 되신 예수님을 배척하는 사람들은 그 빛으로부터 영원히 멀어져 결국 멸망에 이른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소경들의 특징적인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18장 10절로 14절 말씀에 이렇게 비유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가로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또 불의 간음하는 자와 같지 않고 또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며 또 나의 소득의 11조를 드리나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13절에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보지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가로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 사람이 저보다 의롭다 하심을 받고 집에 내려갔느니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셨습니다. 근데 누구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까? 18장 누가복음 18장 9절에 보면은 자기를 의롭다 믿고 또 다른 사람을 멸시한 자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야고보서 4장 6절과 베드로전서 5장 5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대적하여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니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 우리 영혼 깊은 곳에서 내가 과연 소경인가 우리가 질문해 봐야겠습니다. 나는 과연 소경이 아닌가? 이사야서 57장 15절에 보면 지존무상하며 영원히 거하며 거룩하다 이름하신 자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거하며 또한 마음이 겸손하고 통회하는 자와 함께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내가 겸손한 자의 영을 소송케 하고 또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송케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셋째, 마지막으로 죄 없는 소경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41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가 소경되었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저 있느니라. 예수님의 이 마지막 말씀을 듣고 있던 바리새인들이 아마 한참을 생각해야 되는 굉장히 역설적인 그러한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율법과 하나님께 대한 지식에 있어서 누구보다도 많은 것을 자부한다고 그렇게 생각했던 바리새인들은 자기가 절대 소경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기서 말씀한 것 같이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냐면 네가 차라리 소경이었다면은 차라리 그 잘못된 그 율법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하지 않고 너희가 결국은 구원을 이룰 수가 있는데 너희들이 결국은 그것을 본다고 하기 때문에 결국은 너희가 멸망길로 갈 수밖에 없다. 근데 여기서 말씀하신 것 같이 예수님께서 14절로 16절에 보면 9장 14절로 16절에 보면 무슨 말씀이 하냐면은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것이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모르면 괜찮은데 율법을 알았기 때문에 거꾸로 그 아는 율법 때문에 예수님을 배척한 그런 결과가 됐습니다. 여기 14절로 16절 보면 예수님이 소경되었던 청년의 눈을 뜨게 한 날이 어느 날이면 바로 안식일이에요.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이 뭐라 하냐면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온 자가 아니라 이렇게 단정 지어버리고 말았어요. 참 저들은 자신의 죄악은 보지 못한 채 잘못된 율법의 잣대로 남을 정죄하고 결국 그 잘못된 율법으로 말미암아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그러한 결과를 낳고 말았던 것입니다. 39절에 주님은 보지 못하는 자들을 보기 위해서 오셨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하시는 사역, 그 사역은 여기서 보게 하다 해서 이 보다는 시각적으로 보다 그리고 심적으로 발견하다 이러한 두 가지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사역엔 바로 육적인 소경의 눈을 뜨게 해서 육적인 사물을 보게 하지만 더 나아가서 궁극적인 의미는 영적인 소경들의 감겨진 눈을 뜨게 해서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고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게 하는 일을 지속시킨다는 것을 우리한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9장 1절로부터 3절 말씀에 보면 날 때부터 소경된 자들을 통해서 제자들도 그 시절의 랍비들의 가르침에 따라서 인과응보적인 시각으로 예수님께 이렇게 물어봅니다. 주님, 이 사람이 날 때부터 소경된 것은 자신의 죄입니까? 아니면 부모의 죄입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3절에 이 사람이나 그 부모가 죄를 지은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을 나타냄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즉 그 눈뜬 청년의 고백의 과정을 우리가 통해서 하나님의 최대의 관심은 바로 한 영혼 한 영혼을 그 영안이 열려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데 그 참된 목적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소경은 과연 누구인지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10절에 보면 이 사람들이 그 눈을 뜬 청년에게 내가 어떻게 눈을 떴느냐 이렇게 물으니 11절에 예수라는 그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느 한 사람을 발견하고 또 17절에 보면 선지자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또 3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오신 분으로 이렇게 점차적으로 그 눈이 열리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35절과 38절에 예수께서 내가 인자를 믿느냐 하시니 인자는 바로 메시아 그리스도를 뜻하는 것입니다. 38절에 뭐냐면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청년이 서서히 그의 영안의 눈이 열려서 예수님께서 바로 그리스도, 바로 하나님이신 것, 예배를 받으시 합당하신 분인 것을 깨닫고 그를 구세주로 우리가 영접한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의 치유사역, 많은 사람의 병자를 낫게 해줘 모든 행은 치유사역의 진정한 목적은 그 행하신 일을 통해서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이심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지가 제일 원하는 것은 뭐예요? 배부름이거든, 배부름이요. 그러나 배불러도 결국은 거지예요. 아무리 착한 일을 한다고 도적이 해도 그 사람이 결국은 도적일 뿐이에요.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것, 우리가 많은 사람을 구제하고 뭐하고 다 하는 것 다 좋지만은 그거는 다른 종교에도 다 해요. 그죠? 근데 anyway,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 먼저 그 사람을 죄 가운데서 건져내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에요. 다른 종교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이 딱 한 가지예요. 뭐겠어요? 원죄가 무엇인지 모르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 모든 사람이 죄 가운데 있는 것을 깨닫게 되고 네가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사도행전 4장 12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 얻을 만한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이 없다는 걸 깨닫게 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고 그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가 영원한 영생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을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많은 사람의 치유의 목적은 바로 그들에게 영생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사실이라는 것을 마가복음 1장 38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우리가 또 다른 마을로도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즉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와 사단의 모든 저주와 인생의 모든 고통과 결국 우리가 죽을 수 없는 사망과 죽어서 영원히 우리가 거할 수밖에 없는 그 지옥의 고통 속에서 우리가 해방받을 수 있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즉 날 때부터 소경이었던 청년은 청년되는 그 나이까지 살은 동안 육신의 어려움으로 말미암아 많은 고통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육체의 고난은 일시적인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 생애에 만약 주님을 만나지 못한다면 우리는 영원한 영혼의 죽음의 고통에 직면하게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계시록 14장 10절로 11절에 보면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누구든지 뭐예요? 밤낮 쉼을 얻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 각자에게는 어떠한 소경의 어려움이 있습니까? 어떠한 소경의 어둠이 우리한테 지금 있습니까? 육신적인 질병의 어둠이 우리한테 있습니까? 아니면 심령의 답답함의 어둠이 있습니까? 아니면 경제적인 어둠입니까? 그 여러 가지 우리에 당한 환경의 어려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장래에 대한 불안감에 통한 우리에게 소경된 어둠이 있습니까? 그러나 성도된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과거 나의 그 어둠에 소경되었던 시절, 답답함과 숨막힘의 환경 속에서 불안해하며 방황하던 나를 찾아오신 주님, 그리고 나의 영혼의 눈을 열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게 하시고 나의 삶의 주인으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 멸망의 길에서 영생의 길로 인도하신 주님의 은혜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한 것은 그리스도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지금 환경 속에서 인생의 여러 가지 삶의 문제로 앞날이 캄캄하며 멸망 가운데 소경되어서 어려움을 당하는 자들이 그 조상이나 또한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소경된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 즉 그들이 삶에 소경된 여러 가지 고난의 문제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찾게 하시고 결국 그 사랑의 하나님의 은혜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영생의 축복을 받은 바로 죄 없는 소경인 것입니다. 즉 그가 소경된 것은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바로 축복의 사인이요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얘기를 잘합니다. 여러분, 고난 뒤에 감춰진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십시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이 그 눈이 열릴 때 나의 소경된 것, 나의 인생의 이 고난과 나의 인생의 괴로움이 얼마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사인인 것을 여러분 깨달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3절로 6절에 보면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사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택하신 뜻대로 자기 뜻대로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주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 은혜의 영광을 찬미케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했습니다. 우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창세전에 우리 각자 각자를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으로 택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정하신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듣게 하시고 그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영 안에 열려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요 나의 삶의 주인으로 영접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저주와 고통을 주님께서 다 해결하심으로 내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참된 평강과 기쁨 가운데 살다가 하나님이 부시는 그날 영원한 생명의 나라에 거할 수 있는 참된 축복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며 그로 말미암아 가는 곳곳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귀한 증인의 삶을 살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